해가 짧아진 지 오래다. 아이들이 들어선 뒤에는 방문이 그대로 열려있고 이미 어둠이 짙게 내려있다. 너거 큰 집에 가서 밥 달라고 해라. 내는 아파서 누워있을란다. 큰 집이라는 말에 광수의 눈이 번쩍한다. 인제 큰 집에 가도 되나? 고개를 앞으로 쭉 빼내어 앉아있는 애미한테 확인을 하는 광수다. 말 안 했나? 내는 아파서 밥 못 해준다고. 가서 캐라. 내 마이 아프다고. 하고는 덜렁 누워버리는데 뒤도 돌아보지 않고 아이들이 튀어나가고 열린 문만 바람에 흔들거린다. 난풋불을 앞에 두고 태광이 형수와 앉아있고 그 앞에는 도지를 적은 장부가 놓여있다. 올해도 농사는 잘 되심더. 샘치다가 다친 주섭이만 빼고 전부 다 마무리 되심더. 태광이도 안방에 들어와 본 지가 한참이나 됐는지 방안을 휘둘러 본다. 주섭이 아재 섭섭지 않게 해주시지. 몸도 다치서 우환인데. 장부에는 손도 대지 않은 채 큰아지매는 주섭이 얘기를 한다. 안 그래도 도지를 반만 받아심더. 그만큼이라면 넉넉하이 셈친 거나 다름없습니다. 예, 고생하셨네요. 짧은 말이 용무가 끝났다는 신호다. 태광은 무슨 말이라도 늘어놓아야 될 것 같은 심정인데 이렇게 딱 잘라서 말을 맞춰버리는 형수가 차갑게 느껴진다. 행수님! 말과 함께 다리를 반대로 꼬아 앉으며 태광은 헛기침으로 목을 털어낸다. 큰아지매는 태광의 부름을 들었을 것이 분명한데도 대답 없이 그저 태광을 바라본다. 이제 가을거지도 다 끝나고 했으니께네. 행님한테 말씀드리서 우리한테 주신다는 논하고. 미처 말도 다 마치기도 전에 밖에서 소란스런 발소리와 함께 광수와 재수가 우르르 방 안으로 몰려든다. 큰엄마, 엄마가 큰 집에서 밥 달라고 하랬다. 배고프다. 한동안 보지 못한 아이들이다. 큰아지매는 얼굴에 미소를 띠고 재수의 손을 잡아 옆에 앉히고 머리를 쓸어 올려준다. 아직 저녁을 안 먹었구나. 배고프겠네. 그래, 광수야, 나가서 소향이 아지매한테 밥 달라고 해라. 와, 집에서 안 먹고 여 와서 난리고. 태광이 아이들에게 눈을 부라리며 나무란다. 엄마가 이제 큰 집에 가도 된다 캤다. 자랑스럽게 태광에게 말하는 광수를 보고 태광은 마누라가 한 언행이 고스란히 형수 앞에서 드러나는 것을 느끼고 얼굴이 스물거린다.
아들 밥도 안 먹이고 이 인간이 에이 뭐하고 있노? 분위기를 얼버무리려 마누라 욕을 해대는데 광수가 엄마가 아프다고 큰 집에서 먹으라고 했는데 하고는 태광의 눈치를 본다. 동수가 아픕니까? 큰아지매가 묻는다. 태광은 얼른 알아차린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자기 면전에 시퍼렇게 대들던 마누라 아닌가. 뭐 몸살이 난 모양입니다. 그럼 소향이 보고 저녁 차리라 할 테니 아이들하고 같이 잡숫고 가시지요. 그나저나 심합니까? 아닙니다. 뭐 하는 일이 있다고. 그저 하루 이틀 자고 나면 낫겠지. 태광은 아이들을 큰 집에 보내는 것으로 마누라의 화해의 신호가 시작된 것임을 알지만 들은 바로는 소향의 머리끄덩이를 잡아 휘둘렀다는데 이 정도의 화해가 안방에 통할런지 염려스럽다. 불을 밝히고 소향이 저녁을 차리자 태광은 상을 마루에 들인 후 아이들에게는 부엌에서 먹으라고 한다. 아이들도 군소리 없이 후다닥 전기로 몰려들고 바닥에 셋이 옹기종기 앉는다. 천천히 무라. 근데 와 그리 놀러 안 왔노? 아이들을 보며 소향이 묻는다. 밥숟가락에 목이 메어 말을 할 수 없는 광수가 눈짓만 보낸다. 기다리라는 눈치다. 그래 그래 밥 먹고 말하제이. 재수도 천천히 무라. 입안의 밥을 대충 삼킨 광수가 입을 연다. 엄마가 가지 말랬다. 근데 오늘부터는 가도 된다 크더라. 하고는 큰 밥술을 입에 퍼넣는다. 철없는 아이들이 하는 말과 행동이 소향에게는 우습게 보인다. 그래? 카모 인제 내기 글도 갈카줄 수 있제? 입을 오물거리며 밥을 먹던 광수가 순간 멈추고 소향을 보며 생각에 잠긴다. 그것까지는 엄마가 허락하지 않았는데. 어쩐다? 모르겠다 내는. 하고는 도로 밥을 먹는다. 소향은 광수가 하는 행동의 내막을 물밑 보듯 알 것 같다. 그래, 다음에 너가 어머니가 가르쳐주라 카모. 그때 갈카도. 알겠제? 광수도 마음의 부담을 던 양 얼굴에 미소가 퍼지며 볼이 미어지게 밥을 씹는다. 마루에서 혼자 밥을 먹던 태광이 안방에다 묻는다. 행수님, 행님이 어디 가십니까? 저녁도 안 자시고? 잠시 뜸을 들인 후 내일 아침에 제가 절에 갑니다. 그래서 차를 한 대 맞춘다고 알아본다고 읍내에 갔는데 한참 됐어요. 이제 오실 겁니다.
예? 절에요? 집안 식구들 아무도 절에 다니지 않았는데 갑자기 절이라니? 의아한 태광이 입안을 비운 후 어디에 가십니까? 대승사에 갑니다. 한 한 달이나 있다 올 겁니다. 기간까지 묻지 않았는데도 태광에게 알리는 큰아지매다. 예? 달포식이나요? 태광에게는 뜬금없는 소식이다. 그동안 형수가 집을 그리 오래 비우는 것을 본 적이 없기 때문이다. 집안에 손을 점지해 주십사 정성 들이러 갑니다. 서방님도 그리 아시고 집안에 시끄러운 소리 나지 않도록 해주세요. 경고다. 듣고 있지는 않지만 마누라에게 전하라는 큰아지매의 엄중한 경고다. 그리고 손을 본다는 사실을 기정사실로 확인해버리는 순간이다. 태광은 할 말이 없다. 그래서 아무 말 없이 남은 밥을 먹고자 하는데 갑자기 식욕이 없어져서 상을 물리고 아이들에게 가자는 말도 하지 않고 집으로 내달았다. 소향이 상을 치우고 아이들과 함께 아래채 자기 방에서 놀고 있는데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 네, 잠깐 큰아지매한테 갔다 올게. 너희는 놀고 있그래. 말동무도 귀한 동네에서 마치 막내 동생 같은 아이들과 노는 것이 소향에게는 즐거운 일이다. 큰아지매요. 그저 부르는 것으로 인기척을 대신하며 문을 열고 들어선다. 소반 위에 난포뿔이 하늘 그리는 것을 쳐다보며 미동도 하지 않고 앉아있는 큰아지매를 보고 소향은 무거운 분위기를 직감한다. 윗목에 자리를 잡고 앉아도 역시 아무 말이 없다. 큰아지매도 내일 아침에 자기가 떠날 것이라 이것저것 당부할 것도 많지만 무엇보다도 자기 서방을 내주고 합방시키려는 것이 여간 자존심이 상하지 않는다. 내가 내일 대승사에 간다. 가면 한 달은 있을 것인데 그동안 이 집 살림을 내가 없어도 있는 듯 알아서 하도록 해라. 입을 달싹거리며 말은 하지만 눈은 여전히 난포뿔에 두고 있다. 그리고 무슨 말인가 이어서 하려는 듯 하다가 말이 끊기고 한참을 무거운 방안 공기와 씨름을 하다가 다시 입을 연다. 광수 애미가 또 오면 내가 돌아올 때까지 집안에 발 들이지 마라 해라. 내가 영감한테도 말해 놓을 거다. 예. 소향은 쉽게 대답하며 속으로는 빨리 아래채 방으로 가고 싶은 마음이다. 그리고 또 말이 끊어진다. 소향도 하늘 그리는 난포뿔에 눈을 맞추고 그저 큰아지매 입에서 무슨 말이든 빨리 나오기만 기다린다.
보름이 사흘 남았나 이틀 남았나? 그래, 사흘 남았구나 하고 고개를 들어 소향을 본다. 소향아! 부르는 소리에 난포뿔에 흠뻑 취해 있던 소향이 놀란 듯 얼굴을 들어 큰아지매를 보며 답한다. 예? 두 여자의 눈이 마주쳤지만 소향은 영문을 모르는 둥근 눈이고 큰아지매의 눈은 생각이 많은 그윽한 눈이다. 보름날에 합방을 하도록 해라. 소향은 정신이 번쩍 든다. 보살님이 지난번에 왔을 때 잡은 날이다. 기어이 올 것이 왔구나. 내가 절에서 정성을 들이고자 한 달을 비운다. 너도 몸과 마음을 정결히 하고 정성을 들이도록 해라. 밑도 끝도 없이 정성을 들이라. 몸과 마음을 정결히 해라. 여자란 그저 남자가 하라는 대로만 하면 된다. 부정탈 말이나 행동을 해서도 안 되고. 소향은 누구한테서도 들어본 적이 없다. 그저 막연히 알고 있는 것이 전부이다. 그리고 또 무슨 어려운 말이 남았는지 뜸을 들인다. 이 방은 내가 없더라도 매일 청소는 하지만 아무도 들여서는 안 된다. 안방에서는 이부자리를 펴지 말라는 소리다. 너와 내가 하는 일은 하늘과 조상님한테 도리를 하고자 하는 일이고 또 한편은 집안의 면모를 옳게 갖추고자 하는 일이다. 소향은 도리고 뭐고 면모고 뭐고 알 길이 없다. 그저 정신이 혼미할 정도로 얼굴이 화끈거린다. 마치 시퍼런 칼날을 휘두르는 망나니 앞에 꽁꽁 묶인 채로 목을 내밀고 있는 사형수 같은 심정이다. 큰아지매는 더 이상의 말이 없다. 그저 흔들거리는 난포뿔을 보고 있다. 큰아지매의 심정은 최대한 사적 감정이 개입되지 않은 절대적 객관성을 정당화한 말을 한 것이라 여기며 다행이라 생각한다. 비록 소향이 다 알아듣지 못했다 치더라도 무엇보다도 자신의 마음이 편해짐을 느낀다. 헛기침 소리가 들린다. 태섭이 돌아온 모양이다. 소향은 말없이 일어서서 문을 열고 나와 아래채로 가버리고 마루에 어정쩡하게 선 태섭이 안방에 대고 한마디 한다. 내일 아침에 여로 온다 캤소. 안방의 대답을 잠시 기다렸지만 들리는 소리가 없자 태섭은 다시 헛기침을 하고 걷는 방으로 간다.
소향이 안방에서 나오는 것을 본 태섭은 분명 마누라가 무슨 말인가 한 것을 직감한 터라 마누라가 자신의 말에 대답도 안 하는 그 심정도 알 것 같아 나무라지 않는다. 알다가도 모를 마누라다. 감히 다른 여자를 들여서 그것도 집에서 합방을 시킨다? 그동안의 마누라의 행적을 본다면 상상을 할 수 없는 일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나이 들고 힘 잃어가는 자신을 떠받쳐 줄 수 있는 아들을 얻고자 하는 심정도 헤아릴 수 있다. 또 달포가량 집을 비운다고 하지 않는가. 씨앗 없이 정성으로 손을 본다는 체면치레고 또 집안에서 자기 서방을 품는 딴년하고 같은 공기를 숨쉬고 싶지 않다는 속뜻이겠지만 여하튼 가다듬는 면모가 마누라답다. 태광은 모로 누워 꿈쩍도 않는 마누라를 향해 버럭 소리를 지른다. 불도 안 댕기고 뭐하노? 방에 들어서다가 니 다리 뿔 가쁘겠다. 주머니에서 성냥을 찾아 호롱불 심지에 불을 댕겨도 마누라는 요동도 않는다. 광수애미는 서방이 미워서가 아니고 이 난감한 일을 어떻게 하면 체면 깎이지 않고 풀까 목화 고민 중이다. 행수가 내일 절에 간단다. 가든가 말든가 그것은 나한테 그리 황급한 일도 아니다 하고 광수애미는 여긴다. 한 달포 정도 있을란가 보더라. 달포? 한 달씩? 광수애미가 육중한 허리를 접으며 일어난다. 당신 오늘 땅 얘기 했소? 한심하다는 듯 마누라를 쳐다보며 태광은 대답 대신 담배를 꺼내든다. 한 달씩이나 집을 비운다면 우리 땅 문서라도 주고 갈 끼지. 어쨌소? 말했소 안 했소? 서방 앞으로 바짝 다가앉으며 광수애미가 다그친다. 네가 하는 꼴 보면서 누가 주고 싶겠노? 안 글라? 이 양반이 지금 너무 집 일처럼 와카노? 당신도 내랑 똑같은 소리 해놓고 왜 내한테 난리고? 에휴, 말할라고 하는데 아들이 우르르 들어오는 바람에 못했다. 행님이 알아서 해주겠지. 연기를 길게 뿜으며 희망이나 하는 수밖에 없다는 표정이다. 행님은 무슨 행님? 언제 아주버님이 집안일 합디꺼? 안방에서 다 하지. 광수애미는 내일 아침에 떠난다는 안방 주인을 어떻게 상면하여 끄는 발걸음을 잇고 또 땅문서와 고구마밭을 받아낼까 궁리를 해본다. 큰 집에 갔던 광수와 재수가 우르르 방으로 들어서며 소향이 아지매가 뭐 사무라고 돈 줬다? 내도. 재수도 손을 펼쳐 보인다. 동짓달이 얼마 남지 않아서인가 아침에 방문을 나서던 큰아지매는 싸늘한 공기가 목덜미를 때리는 것을 느끼고 도로 방안으로 들어와 덧저고리를 찾아 입고 마루로 나선다. 날이 샌 것도 얼마 되지 않지만 소향이 벌써 전기에서 소리를 내고 있고 문 밖으로 흘러나오는 연기로 보아 불을 지피고 있는 모양이다. 비녀를 뽑아 입에 물고 머리를 움켜잡은 채 전기문 앞에서 소향을 보고 날이 많이 차구나. 더운 물 좀 있나? 하고 묻는다. 소향도 실은 큰아지매의 나들이로 밤새 한잠도 자지 못하다시피 했다. 따지고 보면 참으로 어색하고 남의 입에는 좋은 얘기거리일 텐데 큰아지매의 이러고 저러고 하는 말과 정리정돈으로 소향의 입지도 그렇게 험하게 나뒹굴게 되지 않아 다행이지만 처녀 소향의 마음속에는 그래도 여전히 수치심과 불안함이 가득하다. 예, 안 그래도 지금 물 끼리고 있던 참입니다. 어디서 씻을 깁니까? 사실 큰아지매는 거의 안방에서 롯데야를 받아들여 세면을 하는 것이 일상인데 오늘은 머리를 감을 양 비녀를 입에 물고 있어서 소향이 묻는다. 뒷단에서 머리 감을란다. 물이 넉넉하나? 물은 한 솥입니다. 목간을 해도 남을 깁니다. 소향은 서둘러 대야를 내고 김이 설설 서리는 물을 바가지로 퍼서 담은 후 뒷단으로 드러낸다. 찬물도 옆에 놔심더. 맞춰서 하이소. 큰아지매는 아무 말도 없이 긴 머리를 물에 적시고 또 적시고 한다. 머리에서 얼굴로 그리고 목덜미로 전해져 내려오는 온기를 느끼는 큰아지매는 눈을 감은 채 막연히 지나간 세월이 얼마든가 하고 셈해본다. 청춘이 뭔지도 모른 채 가마타고 타지로 온 지 벌써 십팔 년이 가깝다. 그리고 지금 자신은 길을 떠나려 한다. 비눈물인지 눈물인지 눈이 따갑다. 그러나 이것을 훈장으로 승화시키지 않으면 세인의 웃음거리로 전락할 것을 안다. 그래서 격을 차려 근엄하게 장식하고 사유를 최대한 공적으로 만들어 만인으로부터 무언의 동의를 받아내는 것이다.
머리를 두 손으로 움켜잡고 눈을 감은 큰아지매는 소향을 불러 물을 다시 갈아달라 한다. 그리고는 또 깨끗한 물속에 자신의 종부로서의 정신과 풀어질지도 모르는 마음속 여자로서의 가닥들을 헹구어 낸다. 행님, 어디 가신다면서 예? 뒤에서 들리는 소리에 정신이 번쩍 드는 큰아지매다. 그러나 아무 말도 없이 그저 머리를 꼭지에 얹고 물을 짜내고 수건으로 두른 후 일어선다. 광수 아바이가 카데예? 아침에 가신다고. 어색함을 버무려 대는 광수애미의 서글픈 변명이다. 소향은 전기에서 아침상을 보러 바쁘게 움직이느라 모처럼 찾아온 작은 아지매와 눈길도 나누지 않는다. 수건으로 두른 머리를 움켜잡은 큰아지매가 전기를 벗어나 대청으로 오르자 작은 아지매도 따라올라 방으로 들어간다. 여전히 큰아지매는 광수애미를 쳐다도 보지 않는다. 이참에 자신이 없는 동안 집안에 큰소리 나지 않게 하려면 아예 따끔하게 길을 들여야 된다고 여기는 큰아지매다. 아침부터 무슨 일로 졸졸 따라다니나 자네는.